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유월 십삼일 화요일자 순서로 찾아왔습니다. 녹화는 유월 십이일 월요일 저녁에 하는 겁니다. <laughs> 네. 자, 헤드라인부터 보겠습니다. 다시 우리가 이제 맞이하죠. 칠월 말 팔월 초, 칠말 팔초. 언제 어디로 많이 갈까요? 대략적인 예상이 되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자, 동남아 에프아이티 특화 상품을 운영할 수 있는 여행사를 한국관광공사에서 모집을 하고요. 자, hospitality 어, 테크 기업 온다가 호텔 디지털 전환 기술을 선보입니다. 어디서 선보이냐? 호텔 관련 어, 그 뭐라 그럴까? 어, 뭐 엑스포, 어, 뭐 박람회, 전시회 뭐 이게 열립니다. 롯데관광개발이 속초에서요, 삼 년 만에 코스타 세레나호 출항 다시 시켰습니다. 모두투어가 호주관광청이랑 함께 로드쇼를 잘 마쳤고요. 뭐 프로모션 항공사들이 굉장히 많이 하네요. 항공사들이 프로모션을 많이 하는데 싱가포르 항공, 세부 퍼시픽, 인천 마닐라 노선, 그 다음에 캐세이 퍼시픽은 이제 원 플러스 원 특별 항공권 프로모션 하네요. 노란풍선과 비엣젯 항공은 베트남의 달랏 기획전 오픈했고요. 에어서울 탔었을 때요, 우동으로 기내식을 주문하면 특별한 혜택을 입는다고 합니다. 어떤 혜택일까요? 저희 텍스뉴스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아우, 이러니까 우동이 먹고 싶네. 자, 뉴스 자세히 궁금, 어, 저기 보시고 싶으신 분은 트래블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어, 저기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희가 요즘에 설문조사도 하고 있습니다. 설문조사 좀 많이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음, 오늘 소식 요거 하나 보내드릴 건데, 자, 올해 여름 어떻게 좀 계획 다 잡으셨나요? 여행 계획. 해외 잡으신 분들도 많고 국내 잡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 이제 국내 물가가, 한국 물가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이제 그 뭐 가족 단위로 뭐 야, 이 그럴 바에는 우리 그냥 해외 가자, 이렇게 특히 뭐 베트남 같이 아니면 동남아에 좀 이렇게 물가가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곳 많이 찾으실 것 같아요. 특히 올해는 이제 작년 여름에는 그래도 코로나가 아직 안 끝났다고 이제 봤는데, 올 여름 칠말 팔초는 아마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완전 자유가 됐어라고 아마 인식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서두가 길었습니다. 아무튼, 어, 칠말 팔초 해외여행 분포도가 대략 나왔습니다. 주요 여행사의 예약 현황을 살펴봤습니다. 칠말 팔초의 중단거리 중심으로 유럽 장거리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지역적으로 좀 고른 분포가 다시 보였고, 중국 같은 경우도 가파른 상승세가 눈에 띕니다. 하나투어가 오늘 발표했습니다. 칠월에서 팔월 출발 해외여행 예약 현황 분석. 베트남이 십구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어요. 그런데 자, 베트남이 가장 높긴 했는데 그 다음 순위들이 이제 중요해요. 베트남이 십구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이 일본이에요. 십팔 점 이 퍼센트. 거의 비슷하지. 그 다음 유럽인데 이게 유럽도 십칠, 십칠 점 육 퍼센트. 예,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중국이 한 십삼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고루고루고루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어, 극성수기로 볼 수 있는 칠말 팔초에는 언제 또 많이 갈까를 한번 이렇게 봤더니 하나투어 자료입니다. 요거는. 근데 하나투어가 아무래도 물량이 제일 많으니까 요게 기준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언제가 가장 많이 나가냐면 칠월 이십구일 출발이 가장 많았어요. 그 다음에 팔월 이일, 그 다음에 칠월 삼십날, 그 다음에 칠월 이십팔일 이렇게 나타나서 어, 칠월 이십팔일에서 칠월 말일 요때가 아마 가장 많이 해외여행을 가시지 않을까 싶어요. 요때 혹시 계획하신 분들은 조금 미뤄두시고. 자, 이제 하나투어 자료였고 교원투어 걸 보니까 뭐 이건 칠말 팔초는 아니지만 유월 출발하는 중국 상품 보니까 어, 전월, 그러니까 오월 대비 무려 백사십 퍼센트가 늘었어요. 예, 백사십 퍼센트가 늘었고, 요게 지금 보니까 지역별로 보면 어디가 가장 많냐면 여러분들 예전엔 장가계가 인기였잖아요. 중국의 대표적인. 근데 백두산, 그 다음에 장가계 이렇게 선호도가 좀 높았고, 그 다음에 상품 수요가 왜 이렇게 많냐 이런 배경에는 어, 어떤 그 별지에, 아, 그 뭐지, 그 뭐야, 뭐야, 그 뭐지, 뭐지, 그, 저, 저, 중장, 중산, 중장년층이 조금 뭐 백두산과 장가계를 좀 선호하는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을 미쳤고, 그다음에 별지 비자, 별지 비자 같은 그런, 어, 중국 시장이 원래 비자가 문제가 조금 이렇게 좀 까다롭다기보다 좀 그, 좀 걸리죠, 거리잖아. 조금 우리나라 웬만하면 비자 없는데 이런 것들이 좀 작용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백두산과 장가계 여기도 여기지만 태항산, 뭐 구채구, 계림, 북경, 상해, 대련 뭐 이렇게 많이 또 이렇게 그 상품들도 나오고 또 선호도가 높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노란 풍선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에 그 베트남 달러 수요가 굉장히 주목돼요. 제가 이 노란 풍선에 한번 물어봤어요. 너무 어처구니 없는 <laughs> 숫자라서. 그래서 보니까 이 베트남의 달랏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대비 어, 십오만 명이 는 게 아니라 십오만 퍼센트가 늘었대요. 제가 뭐 오천 퍼센트 증가 이런 거는 들어봤어도 십오만 퍼센트 폭증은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어, 대비, 예전 대비, 예전에 한 명이 갔다면 올해는 십오만 명이 갔다는 얘기고, 그죠? 두 명이 갔다면 삼십만 명이 갔다는 얘기거든. 얼마나 안 갔길래 십오만 명. 그래서 너무 어처구니 없는 숫자라 제가 하도 궁금해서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노란풍선에. 근데 맞대요. 예. 어쨌든 달락, 그, 왜냐면 이게 근데 다낭 같은 지역에 그동안 좀 많이 몰렸어 갖고 달락 같은 경우는 다낭에 몰리고 달랏은 안 모-, 아, 좀 사람들이 많이 안 가서 갖고 이런 현상이 좀 나타났대요. 근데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코로나십구 이전 대비 지금 몇 프로 증가는 큰 의미는 없다는 거. 왜냐하면 거의 전무했으니까. 예, 그런 것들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노란풍선 같은 경우 베트남 여행 또 많은 관심 또 이렇게 있다는 거 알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상품 같은 것들 계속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행사 홍보를 하려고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주요 여행사들의 지금 현재 시점에서 예약률, 그 다음에 동향 같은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라고 제가 오늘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겁니다. 참고해서 칠말 팔조, 아, 팔조가 아니라 팔 초, 예, 여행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내일 소식은 제가 강릉에서 바, 강릉에서 아마 편집 없이 바로 가는 방송으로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 날까지 편집 없는 강릉, 가능하면 호텔, 아, 바깥에 멋진 풍경에서, 아니면 그게 안 되면 호텔 안에서라도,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안녕.